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넷째 주 토크마켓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는 한마디로 롤러코스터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를 사겠다며 유럽에 관세 폭탄을 예고하자 시장은 공포에 떨었죠. 하지만 며칠 뒤 농담이었어요 라는 듯 한 발 물러서자 시장은 또다시 환호했습니다. 월가에서는 이걸 타코 트레이드라고 부릅니다. 트럼프가 강하게 위협한 뒤 결국 타협하는 패턴이죠. 이번에도 공포는 매수 기회였다는 공식이 재확인된 셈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와중에 일본에서 터진 국채 폭탄입니다. 일본 정부가 무리한 재정 부양책을 발표하자 사십 년물 국채 금리가 무려 사 퍼센트를 돌파하며 투매가 나왔습니다. 글로벌 채권 시장이 술렁였지만 미국 경제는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삼 분기 지디피가 무려 사 점 사 퍼센트로 확정되며 오히려 견조함을 입증했거든요. 결국 시장은 미국 경제 믿고 갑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의 진짜 주인공은 금과 은이었습니다. 금값이 온스당 오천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었고 은은 역사상 처음으로 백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단순한 원자재 상승이 아니라 각국 중앙은행들이 달러 가치 하락을 우려해 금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폴란드와 중국이 특히 적극적이죠. 월가에서는 이걸 디베이스먼트 트레이드라고 부르며 법정 화폐 체제에 대한 불신의 표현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기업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주 최대 충격은 단연 인텔이었습니다. 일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처참했고 파운드리 수율 문제까지 터지며 주가가 하루 만에 무려 십칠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씨이오는 공급이 부족해서요 라며 변명했지만 시장은 경쟁력이 없어서죠 라고 냉정하게 판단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는 중국에서 에이치 이백 칩 판매 승인을 받으며 유유히 상승 행진을 이어갔고 마이크론은 메모리 공급 부족 기대감에 오 일 연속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스토리지 섹터도 뜨거웠습니다. 샌디스크는 일월 한 달간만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며 AI 시대의 데이터 저장 수요 폭증을 몸소 증명했죠. 반도체 섹터 내에서도 승자와 패자가 극명하게 갈린 한 주였습니다. 빅테크 중에서는 메타가 단연 돋보였습니다. 알파벳 대비 저평가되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AI 기반 광고 효과가 부각되며 하루 만에 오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테슬라도 일론 머스크가 내년 말 휴머노이드 로봇 판다며 장밋빛 미래를 제시하자 사 퍼센트 반등했죠.
반면 넷플릭스는 흥미로운 케이스였습니다. 구독자가 삼억 이천오백만을 돌파하며 실적은 예상을 상회했지만 워너브러더스 인수를 둘러싼 불확실성과 이천이십육 년 성장률 가이던스 실망으로 주가가 삼십오 퍼센트 넘게 폭락하며 오십이 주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좋은 실적도 거대한 인수 리스크 앞에서는 무력했던 셈이죠. 금융주는 이번 주 최대 피해자였습니다. 트럼프가 신용카드 이자율을 십 퍼센트로 제한하겠다는 법안을 추진하고 제이피모건을 상대로 오십억 달러 소송까지 제기하면서 은행주 전체가 주저앉았습니다. 반면 중소형주는 십사 거래일 연속 에스앤피 오백을 아웃퍼폼하며 강세를 보였으나 주 후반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숨을 고르는 모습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시장은 이번 주 트럼프의 위협은 결국 협상 카드일 뿐이라는 학습 효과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불안이 커질수록 금과 은 같은 실물 자산으로 피신하는 흐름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죠. 다음 주에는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빅테크의 진짜 실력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연준의 일월 FOMC 회의 결과도 주목해야 합니다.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블랙록의 릭 리더가 급부상하며 예측 시장에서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까지 치솟았는데요. 그의 온화한 통화정책 성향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미국 증시 주요 뉴스를 담은 토크마켓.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